직사각형 ABCD에서 요점과 요점과 요점은 선분의 중점. 이거 반드시 써먹어야 되겠지. 이것도 중점이란 거 써먹어야 된다. 뭐 어디다 써먹어지냐면 요거하고 요게 이제 뭔데 평행하다는 거지. 요것을 비로소 요쪽에서만 이제 문제 풀 때 쓸 건데 요거 두 개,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같았기 때문에 이게 두 개 평행하다는 걸 써먹을 수가 있다고. 문제 조건은 다 이렇게 써먹어줘야 돼. 그 다음 여기 중점이란 것도 나중에 써먹게 된다고. 그럼 한번 해보자. 자, 우리가 구해 AH 대 HM을 구해야 되는데 어디다가 써먹게 되느냐 하면 요 길이가 1대 1대지. 1대 1대면 요게 2대 1대잖아. 그럼 요게 2대 1대거든. 아시겠나? 그럼 요거 갖다 2A라 놔보자고. 그럼 A가 되지. 됐지? 평행하기 때문에 이걸 쓸 수 있는 거야. 그 다음 요게 2A면 요 중점이란 거 써먹게 되네. 그럼 문제 조건이 4야 돼. 이거 두 개는 4A가 되겠지. 그럼 요거 얼마? 3A가 되겠다. 그러면 이제 요게 2A가 되고 3A가 되면 어떤 비를 구할 수 있냐면 요거 대 요거 비가 2가 되겠지. 3대 2. 그럼 요거 3K라고 한댔지. 그럼 2K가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5K니까. 그렇지. 평행하기 때문에 또 써먹는 거라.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지. 이거 5K라고 할 수 있겠다. 따라서 HM의 길이는 여기 8K가 되겠고 요 길이는 2K가 되겠다. 따라서 4대 1 이렇게 되겠다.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. 갑자기 이제 B 하다가 이제 삼각형 넓이 B를 하는데 B로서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는 막 우리가 요래저래 막 닮음을 찾으려고 했는데 닮음 그게 아니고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요 길이가 M, 요 길이가 M 대 N이면 이 넓이 B도 M 대 N이 된다는 거야. 혹시나 까먹어 싶었을까봐 말해주면 그게 왜 그래 되느냐면 요 꼭지점을 지나게끔 요 밑변에 있잖아. 꼭지점을 지나게끔 요 꼭지점을 지나게끔 밑에 이제 여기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줬을 때 이 높이 역할을 하잖아. 이게 높이 역할을 한다고. 아시겠지? 그럼 높이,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 구할 때는 밑변 곱하기 높이 요거 되겠지. 요 넓이 구할 때도 밑변 곱하기 높이. H가 똑같이 들어가니까 이 밑변의 길이 비가 M 대 N 이렇게 된다. 그러면 이거의 결정적인 신의 한 수가 뭐였냐면 여기서 요걸 끊는 거였다고. 요걸 끊는 거였는데, 자, 뭐냐면 우리가 구해야 될 넓이 비가 요 넓이 대 뭐지? 요 넓이 비 대 요 넓이를 이 전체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거든. 구하는 게 목적이었다고. 그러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. 지금 이게 이제 3대 2고 3대 2고 그럼 요것도 얼마인데? 요것도 3일 때 얼마지? 요 길이 비가 2가 되잖아. 그럼 요 넓이를 3S라고 놓으면 이거 2S가 되겠지. 그치? 그럼 여기서 잘 보자. 요 넓이를 알 때 이 전체 넓이를 알 수 있잖아. 전체 넓이를 바로 구하자고. 요 넓이에 해당하는 길이가 3이잖아. 그런데 우린 전체 넓이에 해당하는 길이는 뭐 얼마지? 8이거든. 그래서 따라서 바로 ABH 넓이를 뭐라고 할 수 있냐면, 뭐라고 할 수 있느냐면, 뭐라고 할 수 있냐면, 봐봐. 여기 2S지. 여기에 해당하는 길이가 2S니까 전체 우리는 8에 해당하는 길이의 넓이를 구하고 싶거든. 그럼 곱하기 뭐 해주면 되냐면 바로 3을 나누고 전체 길이 얼마? 8을 해주면 전체 넓이가 바로 딱 3분의 16S가 되겠다. 혹시 이 길이비 혹시 잘 모르면 자세하게 물어봐도 된다. 그 다음 요 FGH 넓이는 어떻게 되지? 뭘로 놨는데? 3S로 놨지. 따라서 보면 3S 대 3분의 16S지. 약분하고 3을 곱해주면 9대 6이 되겠다.